안녕하세요. 케빈 제다이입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모두 응답받는 은밀한 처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특별한 경험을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수술대 위에서 잠시 죽었을 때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세션에서 기름 부음의 전이를 기대하십시오. 주님이 저에게 드러내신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자신을 강력하게 드러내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저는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때 저는 턱의 교합이 맞지 않아서 불편해진 사랑니를 발치하는 수술을 해야 했는데 그날 의사들이 제 턱을 수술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날 죽을 것이라고 생각하진 않았어요. 원래 하루 입원하게 되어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저와 45분을 함께 하신 일이 일어났어요. 이 이야기가 빨리 듣고 싶으신가요? 저도 빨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적을 받기 위해서 먼저 여러분은 믿음을 확고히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매번 이 이야기를 들려드릴 때마다 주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행하십니다. 주님께서 당신을 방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계시와 지혜의 영이 여러분에게 임할 것입니다. 이러한 목적으로 주님께서 저를 돌려보내셨습니다. 바로 지금 우리에게 닿아주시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야기로 돌아가서 저는 턱과 이빨 문제로 입원을 했습니다. 이 일은 꽤 오래전에 일어난 일입니다. 1992년의 일이었습니다. 치과 수술을 받았는데 의사들이 저를 마취를 시켰어요. 의사들이 저를 마취시킬 때 1시간 정도 마취가 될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일이 일어났어요. 의사들이 100부터 거꾸로 숫자를 세라고 시켜서 제가 96까지 세었을 때 제가 제 몸에서 빠져나온 것을 기억합니다. 의료진들이 제 몸에 있는 침대를 수술실로 옮기는데 저도 같이 따라 걸어갔지요. 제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 짐작하실 겁니다. 뭔가 이상하다. 내가 의식이 없어야 마땅한데 어떻게 이 수술실을 보고 있는 거지? 그래서 저는 당황했지요. 의사들은 저를 수술하기 시작했고 저는 수술실을 돌아다니면서 계속 한 명 한 명 주변을 서성였어요. 거기에는 수술을 집도하는 의사가 있었고 마취의도 있었고 간호사도 있었습니다. 제가 집도의를 콕콕 찌르면서 말했습니다. 내가 몸 밖으로 빠져나왔으니까 나를 도로 깨워야 한다고 말했지요. 그런데 그 의사는 제가 찌르는 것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저는 그를 찌르는 감각을 느꼈는데도요. 그래서 저는 마취의에게 가서 똑같이 했고 소리도 질렀습니다. 제 몸을 수술하는 장면을 바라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깨어나지 않으면 내 몸으로 돌아갈 수 없는데 의사소통이 안 되니 어떡하지? 저는 이 상황이 감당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이 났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 내가 이대로 천국에 가는 거라면 천사들이 데리러 올 때까지 내 몸 옆에서 기다리자. 어쩌면 예수님이 오실지도 모르지.
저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서서 몇 분 기다렸어요. 그런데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고 수술대 위에 놓인 제 몸이 빛나기 시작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지 의아했습니다. 수술을 받고 있는 제 몸은 그냥 살과 피로 되어 있을 뿐인데 갑자기 빛나기 시작했으니까요. 하나님의 영이 제 몸을 변화시키고 있었습니다. 제 모습을 바라보는데 제 얼굴이 바뀌고 있었습니다. 인간이 타락하기 전 본래의 모습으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우리 모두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 의도하신 상태로 돌아갑니다. 주님께서 바로 제 눈앞에서 제 몸을 원래대로 되돌려 놓고 계셨습니다. 한편 제 영의 몸은 수술대 옆에 있었지요. 저를 내려다보니 제가 의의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티 없이 말끔했고 수술대 위 제 자신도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런 장면을 보면서 또 제 모습을 보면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수술실에서 남자 목소리가 제 뒤에서 들려왔습니다. 그 수술실에는 저와 집도의 외에 남자는 없었어요. 수술을 돕는 두 명은 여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남자가 누구인지 보려고 뒤를 돌아보았는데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을 보다니 저는 정말 신이 났어요. 예수님을 어떻게 묘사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예수님은 정말 아름다운 분이셨습니다. 제 인생에서 본 사람들 중 가장 순결한 분이셨고 머리카락이 정말 많으셨고 하얀 옷을 입고 계셨어요. 예수님이 웃으시면서 제게 다가오셨지요. 키는 저랑 비슷했어요. 매우 친절하셨지만 권위가 있으셨어요. 예수님은 제게 다가와서 말씀을 하셨지요. 저는 예수님의 경이로운 모습에 놀란 상태였어요. 예수님 머리카락이 정말 많았는데 머리카락이 어깨 아래로 내려와 있었고 옷을 입고 있었는데 캐주얼해 보였어요. 왕처럼 입고 있지 않았어요. 멋진 옷이었는데 띠와 벨트가 있었지요. 처음에 이 외에는 예수님 모습에 대해 자세히 알아차릴 수가 없었는데 예수님의 눈동자에서 눈을 뗄 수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처음으로 예수님의 눈을 바라보았을 때 눈을 다른 데로 돌릴 수가 없었는데 그게 불편하지는 않았어요. 저를 창조하신 분을 바라보는 것이니까요. 상상이 가시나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바라볼 때 그분의 눈을 바라보면 여러분이 그분으로부터 왔다는 것과 그분의 말씀으로 여러분이 존재하게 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제가 느낀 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예수님의 눈을 바라보자 그 즉시 예수님께서 저를 생각해 내신 때가 보였습니다. 그리고는 제 어머니의 자궁 안에서 살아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자신이 저라는 사람을 생각해 내셨고 저는 하나님이 의도하신 대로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진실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시편 139편 16절에 이 사실이 전부 나와 있죠. 하지만 저는 실제로 예수님의 눈을 보게 되었고 제가 그분의 눈에서 제 모습을 봤을 때 그분은 3피트쯤 되는 거리에 서 있었어요. 저는 제가 그분으로부터 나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면 여러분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의 근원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 자신으로부터 당신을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이 여러분을 위해 하신 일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여러분은 오직 하나님께만 의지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유일한 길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처음 보았을 때 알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게 다가오셔서 저를 환영해 주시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곧바로 저에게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스승이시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기 시작하자마자 제가 마치 그분의 제자인 것처럼 느껴졌어요. 영적 세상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가르쳐 주셨지요. 듣고 싶으시죠? 예수님이 처음에 제게 가르쳐 주신 것 중 하나는 바로 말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2장 36절을 언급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길, 케빈, 나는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단다. 너희 입으로 무슨 쓸데없는 말을 하든지 그 모든 말에 대해 책임지게 되리라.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저는 그 말씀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있었으니까요. 여러분이 천국에 가서 예수님을 만나게 된다면 바로 이 일이 처음으로 일어납니다. 여러분이 마땅히 믿어야 하는 바대로 믿지 않고 있었다는 것을 즉각 깨닫게 됩니다. 아마 지금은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죠. 하지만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그분이 우리 삶에 필요한 것과 경건한 삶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약속을 통해 이것이 베드로후서 1장 3절로부터 드러나 있습니다. 우리를 부르사 영광과 덕에 이르게 하신 분에 관한 지식을 통해 그의 신성한 능력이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도다. 그것들로 말미암아 지극히 크고 보배로운 약속들이 우리에게 주어졌나니 이것은 너희가 이 약속들을 힘입어 정욕으로 인해 세상에 있게 된 썩을 것을 피하여 하나님의 본성에 동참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니라. 그분께서 소중한 약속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신성을 나누어 갖는 사람들이 되는 것인데 예수님의 눈을 바라보면 바로 이 사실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은 언젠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실 텐데요. 예수님을 만나면 그분의 모든 것이 성경에서 얘기한 그대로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제가 또 한 가지 깨달은 것이 있는데 예수님을 만나서 이 사실을 깨닫기 위해 제가 죽을 필요는 없었다는 것이죠. 저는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는 특혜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이 사실을 알기 위해 죽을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복음서에서 하신 말씀들은 전부 100% 진실입니다.
저는 죽어서 예수님을 만나서야 이 사실을 알게 되었지만 여러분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이 저를 가르치기 시작하셨을 때 충격을 받았는데 제가 죄가 많다고 느꼈어요. 왜냐하면 저는 평소에 말을 많이 했고 제가 진심으로 의도하지 않는 말도 항상 했거든요. 저는 항상 농담조로 말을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에 대해 이야기하셨을 때 충격을 받았죠. 특이하게도 예수님이 제게 다가오셔서 바로 옆에 서서 귓속말로 얘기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내가 그렇게 말할 때는 진심이었단다 라고 하셨어요. 진짜 양심의 가책을 느꼈어요. 예수님이 처음에 말씀하셨을 때는 별로 죄의식이 없었는데 귓속말로 말씀하시기를 진심이었단다 라고 하시니 죄의식이 더 확실해지더군요. 그런데 그분의 목소리가 제 안으로 들어왔을 때 무슨 일인가 일어났고 저는 그 이전과는 전혀 다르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제가 말을 할 때 입으로 말하는 모든 단어가 필요한 말인지 고민해서 결정합니다. 예수님이 이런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듣고 싶으시죠? 케빈, 너는 너의 미래를 말하고 너의 목적을 말해야 해. 천국에 있는 너의 책에 담긴 내 모습 그대로를 말해야 해. 예수님은 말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여러분은 상상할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아직도 예수님의 모습을 받아들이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눈을 바라보고 얼굴을 바라보고 그분 주변의 존재감만으로도 너무나 놀라웠습니다. 또 얼마나 권위 있는 모습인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말씀은 중요한 것이었다고 하셨어요. 우리가 이 세상 모든 것을 창조할 때 우리는 말을 사용했단다. 말로 모든 것이 시작된 것이란다. 내가 말을 했고 성령이 내가 말한 대로 세상의 형태를 만들었단다. 말이 모든 것을 작동하게 만들도록 설정되었기 때문이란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여러분이 무언가 말을 할 때 여러분이 의도하지 않은 것이나 하나님께서 의도하지 않은 것을 말하게 되면 그런 말은 주님이 원래 말씀하신 바를 대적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한 번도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믿음으로 우리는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것을 깨닫나니 보이는 것들은 나타나는 것들로 된 것이 아니니라. 히브리서 11장 3절. 하나님께서 무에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말씀으로 시작되고 형태가 결정된 거죠. 이 가르침은 히브리서 11장 3절에 나와 있습니다. 또 예수님은 창세기 1장을 언급하셨어요. 어떻게 말씀으로 세상의 모든 것이 형성되고 시작했는지, 또 그분이 명령하신 대로 되었는지 제게 말씀해 주셨어요. 케빈, 나는 네가 믿음을 갖도록 명령한 이란다. 또 네가 생명을 갖도록 명령한 이란다. 네가 성령님께 네 자신을 양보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들, 또 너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들을 말한다면 너의 말도 그와 같은 힘을 가지게 될 것이다. 그래서 말이 그토록 중요한 것이란다. 예수님은 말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가르쳐 주신 것이죠. 사실 말에 대해 한 20분 정도 말씀하셨는데요. 당시 제가 받은 것의 20% 정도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머지는 제가 얘기하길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얘기해도 좋다고 허락하신 것들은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그분이 말씀하신 것 중에 가장 큰 것은 말에 대한 겁니다. 성령에게 순복하여 말하면 내 자신의 미래를 예언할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런 식으로 말하면 하나님이 이미 알고 계신 것을 하나님께 얘기하는 것이 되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제 삶에 무슨 일을 하시는지 마귀에게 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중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악마가 와서 이게 너야, 너에게 이런 일들을 할 거야 라고 말하는 시간을 경험하나요? 마귀는 자기의 의도를 말하는 겁니다. 그것이 주님이 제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러면 당신은 반박하셔야 합니다. 아니야. 하나님은 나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어. 하나님은 내 인생을 통해 이렇게 역사하고 계셔. 나는 주님과 함께 이렇게 갈 거야. 이런 식으로 말하기 시작하면 당신의 말대로 당신의 세상이 형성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미 원하시는 것을 여러분이 말로 확정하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권능이 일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매우 중요하단다. 그리고는 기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실제로 저를 미국 어딘가로 데려가셨는데 핵무기를 최초로 실험한 장소를 보여주셨어요. 뉴멕시코주에 있는 화이트 샌드 미사일 발사 구역이었어요. 예수님은 저를 산꼭대기로 데려가셨는데 그 구역의 서쪽에 위치한 산이었는데 새하얀 모래가 깔린 곳이었어요. 저는 예수님과 함께 거기 서 있었어요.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지만 예수님이 저를 수술실에서 그곳으로 데려가셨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길, 케빈, 너의 기도가 얼마나 효력이 있는지 보여주고 싶다. 믿는 사람들이 기도할 때 그것이 효력이 있단다. 지금 당장 영 안에서 방언 기도를 해보렴. 성령에게 순복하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보렴. 그래서 저는 방언 기도를 시작했죠. 예수님이 가리키는 곳을 보니 즉시 하얀 모래 위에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내 기도에서 오는 파워가 위쪽과 바깥쪽으로 폭발하더군요. 우리는 붉은 불기둥이 위로 치솟는 것을 바라보았어요. 충격파가 땅을 따라 퍼지는 것도 보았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보아라, 저 충격파는 하나님의 영이 너를 통해 기도할 때 영적인 영역에서 나타나는 권능이란다. 네가 기도할 때마다 충격파가 발생한단다. 그 충격파는 네 앞길의 모든 장애물을 넘어뜨린단다. 심지어 마귀들도 그 충격파에 얻어맞고 도망친단다. 마귀들이 충격파 때문에 마비가 되지. 저 불기둥을 보렴. 대부분의 크리스찬들이 저 크고 붉은 불기둥처럼 눈으로 보기에 굉장한 것을 찾는데 하지만 초자연적인 것은 충격파란다. 사람들 눈에 보이지 않지. 많은 크리스찬들이 기도해도 그 효과가 바로 드러나지 않으니까 중도에 포기한단다. 하지만 기도의 효과는 실제로 존재하는데 그것이 바로 너에게서 나오는 초자연적인 충격파란다. 그 충격파는 너로부터 나와서 장애물을 파괴한단다.
이런 이유로 네가 너의 말로 산을 옮길 수 있는 것이란다. 바로 충격파 덕분이지. 솟아오르는 불기둥이 장관이긴 하지만 불기둥 때문이 아니란다. 사람들이 너무 빨리 포기하는데 너희는 자신을 성령님께 양보하고 참을성을 가져야 한다. 기도는 분명히 작용한단다. 굉장하지 않나요? 예수님은 저를 수술실로 다시 데려오셨어요. 그리고 새로운 주제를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케빈, 네가 기도할 때 너를 방해하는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싶구나. 저는 듣고 싶어서 귀를 쫑긋 세웠지요. 예수님은 저에게 뒤돌아서 제 몸을 바라보라고 하셨어요. 제 몸은 아직도 빛이 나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권능이 저를 변화시켜서 나는 빛이었습니다. 빛이 너무 밝고 아름다워서 수술대 위 제 몸을 바라보기가 힘들 정도였어요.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변화된 모습을 저 혼자 상상한 적이 있는데 그것과 비슷했어요. 밝고 빛나고 반짝이는 모습이죠. 뒤돌아서 제 몸을 보니 가슴에 검은 조끼가 있었어요. 저는 생각했어요. 저 조끼는 내 몸에 속하는 것이 아닌데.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맞아, 네 몸에 속하지 않지. 가까이 가서 보자. 제가 물었어요. 대체 저게 뭐죠? 예수님이 저를 데리고 제 몸 근처로 가서 가슴에 걸쳐 있는 것을 봤더니 멀리서 볼 땐 그냥 검은 조끼 같았는데 가까이서 보니 수없이 많은 문장으로 만들어졌더군요. 하나님의 의도에 맞지 않거나 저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아닌 문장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제 인생에 대해 뜻하신 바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뱉어낸 말들이었어요. 그 사람들은 사실 마귀가 제게 하고 싶은 말들을 한 것이었습니다. 이런 저주의 말들이 제 가슴을 가로질러 쓰여 있었고 가까이서 보니 그런 문장들이 정말 너무나도 많았어요. 하지만 4, 5m 떨어져서 보니 그냥 검정 조끼처럼 보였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케빈, 이것이 너의 아름다움을 가리고 있단다. 이것이 너를 덮어서 영적 환경을 방해하고 있단다. 제가 물었어요. 그것이 무엇인가요? 너의 혼이란다. 너의 혼이 너의 영을 가리고 있단다. 너의 혼은 네 영과 네 육체를 연결한단다. 혼을 통해 육체와 영이 소통한단다. 사람들이 네 혼에게 잘못된 말을 해왔기 때문에 그 말들이 필터가 되어 네 영의 아름다움을 흐렸단다. 말이 너희에게 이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말을 조심해야 한단다. 그 당시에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뭐 난 괜찮은데. 저는 제 몸 밖에 있었으니까요. 검정조끼가 있다고 해서 별 문제가 느껴지지는 않았죠. 하지만 제 삶에서 저는 여전히 저를 대적하는 저주의 말들과 그로 인한 상처에서 유발되는 행동을 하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보여줄 테니 한번 보렴.
예수님이 손을 한번 움직이니까 커다란 스크린이 나타났어요. 여러 장면들이 매우 빠르게 연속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보았어요. 사람들이 제게 말하는 장면들이었어요. 제가 기억하지 못하는 오래전부터요. 저는 그 말들에 즉각 반응했는데 그 사람들이 제게 말하는 것이 상처가 되는 것을 느꼈어요. 그 사람들은 제 인생에서 권위가 있는 사람들이었죠. 저는 그들을 사랑했고 그들의 의견을 존중했으며 그들의 권위에 순종했어요. 하지만 그들은 악의를 가지고 제게 말을 했던 거죠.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을 것이고 치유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상처를 해결해야 한단다. 그 말들이 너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을 보았잖니? 지금 이 순간도 너를 방해하고 있단다. 스크린의 장면들을 보면서 저는 눈물을 쏟기 시작했어요. 그 말들로 인해 받은 고통이 되살아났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이 말들이 여전히 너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 이 장면들을 보여준 거란다. 너에게 상처를 주고 싶어서가 아니라 그 상처들이 여전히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단다. 예, 상처가 있는 것이 확실했어요. 이 방해물을 치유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네 가지 방법이 있단다. 그리고는 그 네 가지 치유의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예수님은 자신의 손으로 그 검은 조끼를 제거하셨어요. 예배나 기도 시간에 내가 초자연적으로 이 검은 조끼를 제거할 수 있단다. 누군가 너를 위해 기도하도록 해서 내가 손을 뻗쳐 그 검은 조끼를 제거해 준단다. 너에게는 어떤 잔재도 남지 않을 거야. 내가 사람들에게 그렇게 해왔단다. 두 번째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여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이란다. 마음은 혼의 일부분이지. 두 번째 방법은 제가 설명드릴게요. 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 대해 어떻게 말하는지 받아들이라고 합니다. 너희는 이 세상과 같이 되지 말고 오직 너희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그 선하시고 받으실 만하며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입증하도록 하라. 로마서 12장 2절. 로마서 12장 2절에 마음을 새롭게 하고 변화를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영 안에서 방언으로 기도하다 보면 가장 거룩한 믿음 안에서 여러분의 영을 바로 세워갈 수 있습니다. 영이 세워져서 여러분 삶을 지배하는 가장 강력한 힘으로 작용하는 지점까지요. 당신의 영이 당신의 삶에서 가장 강력한 존재가 되는 것이죠. 당신의 영이 강력해지면 당신의 혼이 차지하고 있던 위치에서 혼을 붙잡아 끌어내리게 됩니다. 그러면 영이 혼을 지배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너는 네 혼을 굴복시킬 수 있단다. 바로 네 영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의 권능으로 혼을 굴복시킬 수 있단다.
네 번째 방법은 내가 경건한 카운슬러를 사용해서 네 상처들을 하나씩 확인하면서 치유되도록 하는 거란다. 저는 크게 깨달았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나는 사람들을 치유하기 위해 이 네 가지 방식을 모두 사용한단다. 너도 치유되고 사람들도 치유가 되어야 영 안에서 활동할 수 있게 된단다. 우리 모두 영 안에서 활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는 것을 보고 싶어 하니까요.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너는 치유되어야 한단다. 네 혼을 내게 주어 내가 치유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별로 즐거운 시간은 아니었죠. 그리고 예수님은 제게 가르쳐줄 다른 주제를 꺼내셨는데, 케빈, 지금 우리가 방언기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데 방언기도가 초자연적 세계에 참여하는 으뜸 가는 방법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느냐? 네가 방언으로 기도할 때 일어나는 일은 이러하다. 네가 방언으로 기도할 때 영적 세계에 있던 것들이 너의 영으로 인해 네 성대를 통하여 이 물질 세상에 내려오기 시작한단다. 영계와 물질계 사이에 거래가 일어나는 것인데 방언은 네가 매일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쉽고 빠르고 초자연적인 일이란다. 영적 세상의 것을 이 물질 세상으로 가져올 수 있지. 사람들은 너의 방언 기도를 듣지만 사실 너는 다른 세계로부터 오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이란다. 방언이야말로 영 안에서 걷기 위한 으뜸가는 방법이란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권능이 너희를 통해 걸어 들어간단다. 너의 성대를 통해 들어가서 너를 통해 말씀하신단다. 이런 방식으로 되는 것이란다. 하나님의 영은 너를 통해 하고 싶은 말씀이 있고 그것이 네 운명의 일부가 된단다. 지금 제가 권하는 건 하나님의 영이 당신을 통해 말씀하시도록 허용하는 것입니다. 매일 방언으로 기도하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저에게 말씀하셨듯이 당신은 영적 세계에 있는 것들을 이 땅으로 가져와야 합니다. 당신이 방언을 할 때 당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상관없어요. 예수님이 제게 말씀하시길 너는 하나님께 말하는 거란다. 너는 신비로운 것을 말하는 것인데 그것은 네게는 가려져 있으나 하나님은 알고 계신단다. 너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목적을 말하고 있는 거야. 방언하는 것은 예수님이 제게 주신 가장 가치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케빈, 대부분의 사람들이 방언을 실천하지 않는단다. 방언이 가장 중요한 것이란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제 친구를 한 명 보여주셨어요. 네 친구가 영 안에서 방언으로 더 많이 기도하도록 격려해 주거라. 예수님은 제 친구가 천국에 갈 때 그의 재산이 얼마나 될지 보여주셨어요. 만일 네 친구가 하나님의 영 안에서 방언으로 기도한다면 하나님의 영에게 순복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께서 그를 지금보다도 훨씬 더 풍요롭게 할 것이다.
하나님의 영은 우리를 모든 진리로 이끌기를 원하신단다. 그 진리 중 하나는 하나님이 우리를 풍요로 이끄시는 것이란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예수님과 만난 이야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은밀한 처소에 계시고 여러분을 만나고 싶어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세요.